동봉된 다목적 클리너를 이용해 화면의 이물질을 말끔하게 제거해주세요. 동봉된 천 클리너를 이용해 남아있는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동봉된 넓은 면적의 테이프를 이용해 화면의 먼지를 말끔하게 제거해주세요. 어플리케이터를 뒤집어 필름에 이상이 없는지 확인해주세요. 어플리케이터 부착 가이드 필름을 제자리로 끼워 넣어주세요. 어플리케이터를 방향에 맞게 화면 위에 가볍게 끼워주세요. 어플리케이터 바깥쪽으로 나와 있는 손잡이를 잡고 당겨 점착면 쪽 필름을 제거해주세요. 가운데 부분부터 눌러 접착을 시킨 뒤 천천히 밀어붙여주세요. 스크린 프로텍터 표면 보호 필름을 어플리케이터 결합부에서 분리한 후 어플리케이터를 제거해주세요. 스크린 프로텍터 표면 보호 필름을 제거해주세요. 동봉된 squeegee로 기포를 스크린 프로텍터 바깥으로 밀어서 빼내주세요. 문지르는 게 아닌 지그시 누르며 천천히 밖으로 밀어주세요.